네, 안녕하십니까. 양박사 부동산티비의 양박사입니다. 구독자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현장을 또 직접 다녀오게 됐습니다. 자, 오늘 현장은요, 어, 정말 좋습니다. 왜냐하면 정말로 아기자기하고 작은 주택이에요. 주택. 현재는 주택으로 되어 있는 주택인데, 어, 평형대가 작은데 활용할 수 있는 땅이 많은 그런 효율성 있는 주택이에요. 어디냐고요? 바로 오산시 서동. 서동에 어, 좀 이렇게 가구수가 밀집되어 있는 동네 안에 있는 아, 자그마한 주택을 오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자, 한번 저를 따라오시죠. Let's go! 자, 자, 이 집인데요. 어, 지금 일단 건축 연도는 조금 됐습니다. 오래됐고 아마 다시 리모델링을 좀 해서 사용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, 아주 좋은 게 지금 이렇게 보시면 지금 현재 저희가 이쪽 서 있는 땅 자체가 도로예요. 근데 보시면 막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그냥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나라 땅이긴 하지만. 그래서 이쪽 평수가 주차도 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오는 거고요. 어, 그리고 이렇게 투스타. 집이 투스타가 돼 있어요. 한번 집을 볼게요. 이쪽으로 오시면 <laughs> 투스타라는 게 저 위쪽에 이렇게 별 두 개가 아, 이렇게 그려져 있어서 제가 투스타라고 장난쳤는데, 일단은 뭐 이렇게 엄청나게 오래된 초가집이 아니에요. 그래도 벽돌집으로 예전에 멋있게 지은 집인데, 어, 리모델링 조금만 하면 정말 예쁜 집으로 재탄생할 수 있는 그런 집입니다. 대략, 어, 집의 전용 면적이 한 대략 한 이십, 한 세네 평 정도? 대략 약 그 정도는 나온다고 해요. 근데 사실 아내를 보고 싶은데 지금 거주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는데 외출 중이셔서 아내는 못 보고 이렇게 외관만 지금 찍으려고 합니다. 그래갖고 이렇게 보시면은 대문도 돼 있고, 근데 제가 봤을 때, 어, 이 토지는 이 담이랑 대문을 일단 철거를 해야 돼요. 철거를 하고 그 다음에 마당을 넓게 쓰는 거예요. 현재 저희가 서 있는 이 땅이 구유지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여기를 이제 점용을 받아서 대문을 저 뒤로 달아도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이 공간을 전체적으로 마당을 쓰면 실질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면적은 대략 한 백오십 평 정도? 약 그 정도는 나올 것 같습니다. 작은 땅이 아니에요.
자, 이렇게 한번 그래도 지금 여기는 이제 앞에가 큰 뭐 근생 시설이 들어와서 앞에가 좀 막히긴 했는데 그런 좀 단점은 있습니다, 사실. 근데 이제 딱 그렇게 조용하고 아늑한, 지금 한 두 시, 세 시 정도 됐는데요. 그래도 이제 빛이 이렇게 넘어가는 해가 이렇게 잘 들어오고 있고, 이렇게 마당 돼 있습니다. 아기자기하게 탁 해서 쓰면 될 것 같아요. 너무 좋아요. 그리고 지금 이런 평형대에 주택들이 나와 있는 게 별로 없습니다. 그래서 저는 지금 이 부동산이 안 좋은 시기에도 이런 것들은 금방 금방 사라진다. 주인은 금방 있을 것 같아요. 네. 어, 조용하죠? 추천 용도 몇 가지가 있는데 사실 이 주택을 근생으로 바꿔서 다른 용도로 사용하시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. 어, 그래서 뭐 사실 이제 파티할 수 있는 펜션 개념의 파티하우스 같은 렌탈, 이런 사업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. 왜냐하면 이제 뭐 이제 안쪽에 이렇게 있다 보니까 조용하게 단독 뭐 시끄럽게 민원 뭐 할 것도 없고 뭐 파티하기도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요즘엔 또 캠핑 가서 바베큐도 많이 하는데 이쪽 다 철거하고 잔디밭 깔고 바베큐 만들고 뭐 그래도 제가 봤을 때는 딱 가족 단위로 놀러 오셔서 그냥 그런 마당 있는 집에서 하루 정도 묵어갈 수 있는 뭐 그런 용도, 그런 사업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네, 아, 좀 탐이 납니다. 아무튼 자, 요 물건도 궁금하신 부분은 띠용 우리 양박사 부동산 티비 연락을 주시면 담당자분이 최대한 상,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이만 안녕.